투자의 신 워렌 버핏이 은퇴한다고? 근데 이게 단순한 은퇴가 아니라 미국 경제의 파장도 크다는데? 버핏이 94세에 은퇴를 발표했어. 그는 60년 동안 버크셔 해서웨이를 이끌며 코카콜라, 애플 같은 대기업에 투자해서 회사 가치를 1조 달러 이상으로 키웠지. 버핏은 복리의 마법사로도 유명해. 그는 작은 돈으로 시작해서 장기 투자와 복리의 힘으로 부를 쌓았지. 그는 이해하지 못하는 사업에는 투자하지 말라고 했어. 또한 시장이 불안할 때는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했어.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욕심을 내라는 그의 말처럼 말이야. 그의 은퇴는 단순히 한 CEO가 떠나는 게 아니야. 왜냐면 그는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라 시장이 불안할 때마다 믿고 보는 리더였거든. 미국 경제가 흔들릴 때마다 버핏이 괜찮다 한마디 하면 시장이 진정되기도 했으니까. 그의 후임은 그렉 아벨이야. 버핏이 직접 지목한 후계자지. 실무에 강하고 버핏의 철학을 그대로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 특히 조용히 실적내는 스타일이라 버핏과는 또 다른 방식으로 존재감을 보일 수 있을 거야. 현재 버크셔는 3250억 달러 넘는 현금을 보유 중인데 이걸 아벨이 어떻게 굴릴지도 시장의 큰 관심사야. 버핏의 은퇴는 한 시대의 끝이지만 그의 투자 철학은 여전히 유효해. 복리의 힘, 장기 투자, 그리고 인덱스 펀드의 중요성은 우리 모두에게 큰 교훈이야. 이제 우리도 작은 돈으로 큰 부자가 되는 길을 고민해보자.